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희 주식특전입니다. 주식특전 지금 구독 이벤트 알고 계시죠? 구독 버튼 누르시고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주간 무료로 저희 시황이나 관점 공유 받으실 수 있는 방으로 제가 초대해드리고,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많은 분들이 리딩방에서 많이들 좀 당하신 분들 많이 있는 걸로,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리딩방 당하신 분들 혹은 비상장 주식이나 코인에서 사기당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해결 방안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브리핑 해드릴 종목은 이 웅진이라는 기업이에요. 웅진. 다들 뭐 웅진은 아실 거예요. 웅진 기업인데 이제 웅진을 왜 보냐? 어제 이제 주 장을 쭉 둘러보고 있는데 갑자기 이 웅진 주가가 급상승을 하는 했습니다. 동시에 웅진 싱크빅이라는 기업도 같이 오른 거를 제가 확인을 좀 했는데, 어 이제 타이밍이 딱 한동훈 장관 관련주들, 뭐 체시스, 노을, 부방 이런 주가들이 같이 움직임이 있어가지고, 아, 이 웅진도, 응? 이번에 이제 정치 테마주로 같이 움직이는 건가 했어요. 그래서 그쪽을 좀 찾아보고 있었는데, 하지만 이유는 다른 이유였고, 그리고 잠깐 여기서 여담이지만 정치 테마인가 보다 해서 이제 과거 엮인 게 좀 있나 찾아보니 이제 윤 대통령이랑 이제 뭐 이재명 테마로도 엮인 이력이 있더라고요. 총선 대비해서 벌써 움직이는 건가 싶었어요. 근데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이유였습니다. 바로 웅진이 이차전지 사업 진출의 본격 신호탄을 빵 쏜 겁니다. 웅진그룹이 이제 지주사 웅진이 이차전지, 여러분들 참 좋아하는 거죠. 이차전지 사업 진출을 앞두게 상한가를 찍은 주가의 원인이었습니다. 자, 내용을 좀 더 알아보기 전에 이 웅진이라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가에 대해서 조금 먼저 알아볼 건데, 웅진은 기업용 아이티 소프트웨어 출판을 기반으로 해서 교육을 특화하는 기업입니다. 또 하나 여담으로 이제 그룹 이름 웅진은 이제 공주의 이름 웅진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웅진은 웅진코웨이로 유명하고 웅진식품 역시 유명합니다. 주 사업 분야는 음료인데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뭐 아침 햇살, 초록매실, 하늘보리가 이 웅진식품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뭐 주-, 어, 그동안 무리한 사업 확장으로 건설업까지도 시도하다가 법적 문제가 좀 엮여서 일부 출판 계열사를 제외하고 현재 생존 기업은 웅진코웨이, 싱크빅, 에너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음, 자, 이 웅진.
이 웅진의 갑작스러운 이차전지 사업 진출로 상한가를 찍었는데, 잠잠하던 주가가 호재 소식에 주가가 상한가를 찍은 거, 이런 거 미리 알아야 매수 타이밍 잡고 상한가에 도달했을 때 매도해서 수익 볼 수 있겠죠. 매수 타이밍을 알아야 돈을 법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해드린 웅진 외에 기타 종목들 매수 타이밍부터 각종 시황, 뭐 브리핑 전부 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됩니다. 연락 주셔서 칠 번 메시지 이거 하나 딱 이것만 보내주시면 돼요. 다시 돌아와서 이 웅진이 이차전지 장비 업체인 이큐셀을 인수했고, 이제 인수를 위해서 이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면서 본격적인 이큐셀 인수를 위해서 불타게 진행 중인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제 이차전지 제조 공정에 장비를 납품하는 이큐셀을 인수해서 인성장 동력을 확보하겠다는 방침이죠. 그래서 이큐셀은 이차전지나 반도체 등 생산에 필요한 핵심 장비 개발, 제조, 설치나 유지 보수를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동시에 이차전지 제조 공정의 배터리 패키징, 자동화 장비 기술까지 보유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큐셀이라는 종목이 유월쯤에 상장 폐지가 결정돼서 현재 거래 종, 거래 정지 상태입니다. 근데 이전에 이차전지 장비 수주가 늘면서 이십이 년 기준 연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오백구십사억, 음, 오백구십사억, 삼십이억 정도인데, 전년 대비해서 이제 뭐 이백팔십사 퍼센트, 오백십이 퍼센트나 상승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웅진기업의 좀 실적을 한번 볼 겁니다. 실적을 좀 볼 건데, 한때 코웨이나 싱크빅 그리고 음료 사업으로 매출 확장이 많이 되었던 웅진인데, 무리하게 건설업까지 발을 뻗었다가 법적 문제에 엮여서 주요 계-, 계열사들을 많이 매각을 하고 빚청산을 한 후에 사업을 다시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도 아직 제자리를 찾아가지 못하고 있는 듯한 지표로 보이는데, 이번 이차전지 사업 확장으로 인해서 조금 더 좋은 실적을 보여줄지는 아직 의문인 상태입니다. 하지만 웅진그룹의 대표 이력을 좀 봤을 때는 분명 욕심도 있고 공격적인 사업을 하는 스타일이시기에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차트를 좀 살펴볼 건데, 이제 십오일날 급등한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보시면 주가가 별 볼 일 없이 이제 박스권 형태로 유지 중이다가 이제 열두, 이제, 어, 십사 시 삼십 분경에 주가 변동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음, 주가 변동이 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최소, 최초 이제 이차전지 관련 기사가 십사 시 오십구 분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오 시 칠 분에 특징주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해당 주가는 현재 이제 해당 자료 이차전지 뉴스를 누구보다 먼저 알았기 때문에 누군가의 매집으로 시작을 해서 변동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 누군가 분명 세력 혹은 기관일 텐데 이 타이밍 분명히 잡고 들어가야 이 급등할 때 수익을 보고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십 점을 전부 알 수는 없지만 칠, 팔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는 알아야 하고, 이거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돌아와서 이제 여기 하나, 여기 보시면은 외도적인 저항 구간 돌파 후에 지지가 되면서 골든 크로스 구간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서 급등하는 전형적인 박스 돌파의 모습인데 의도적인 거래 대금보다 더 큰 거래 대금이 붙으면서 저항 구간을 돌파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저항이었던 자리에서 다 지지가 나오면서 이평선이 완벽한 정배열인 상황에서 올 이평선을 타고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웅진의 주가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이십일 년도부터 좀 봐야 하지 않나 싶은데, 보면 몇 가지 재밌는 이제 상상에 자극되는 차트입니다. 캔들이 아닌 이 백이십 편, 백이십이 평선을 좀 보면은 쌍바닥을 만들고 있는데, 캔들의 쌍바닥이 아닌 이평선의 쌍바닥에 주목을 하는 이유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웅진 또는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 백이십이 평선이 다시 우상향하기 시작하면 어떨까요? 다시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차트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웅진은 윤석열 대통령 테마주로 엮였던 종목이죠. 총선을 앞두고 어떤 종목이 움직일지 관심이 많으실 겁니다. 궁금하신 분들 제가 지속적으로 얘기하지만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셔야 제가 미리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늦어서 후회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서 웅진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 웅진 외에 다른 뭐 분석도 하고 있으니까 아래에 있는 번호로 꼭 연락 주셔서 수익 보시고 따뜻한 연말 보낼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